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무릎 관절을 위해서는 허벅지 운동, 그 중에서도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 운동을 꼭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관절염을 걱정하시는 중년 환자분들에게 허벅지 운동을 갑자기 시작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허벅지 근육, 특히 대퇴사두근 운동을 어떤 종목의 운동을 어떤 방법으로 몇 번이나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운동을 섞어서 주 3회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냥 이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정환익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대퇴사두근 운동을 말씀을 드릴 건데, 누가 해야 되냐? 중년 남녀 모든 사람들이 다 하셨으면 좋지만 이런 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현재 무릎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으신 분들은 먼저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이 없어지면 그때 시작하셔야 됩니다. 대퇴사두근이란 근육은 수축을 하게 되면 무릎을 피는 기능을 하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 대퇴사두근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무릎을 피는 운동을 해야겠죠. 그것이 레그 익스텐션, 한국말로는 하지 직거상이라고 하는 운동인데요. TV나 유튜브에는 이 무릎을 피는 운동을 하라고 많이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밴드로 집에서 의자에 앉아서 어떻게 해라, 아니면 밴드도 없이 그냥 무릎을 피는 운동을 해라, 이런 식으로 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사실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대퇴사두근이 위축되면 관절염이 심해지는 거고, 이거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위축의 반대말인 근비대를 이루어야 되는데요. 근비대라는 것은 근육의 capacity, 수용 능력이라고 하죠. 그것보다 강한 자극을 줘서 근육을 손상시키고 그걸 다시 회복하는 과정 중에서 근비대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것이 밴드나 아니면 맨몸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사실상 불가능해요. 근육이란 거는 점진적인 과부하가 돼야 근비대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무게를 늘리거나 횟수를 늘려야 되는 것인데, 그 중에서 제일 쉬운 게 무게를 점진적으로 늘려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밴드나 집에서 맨몸으로는 얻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의 근육은 그렇게 쉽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약은 약사에게, 근육은 헬스장에서 만드셔야 됩니다. 레그 익스텐션 운동은 헬스장 가서 기구로 하시길 바라고, 자세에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세 부분인데, 먼저 발목에 패드를 걸게 되는데요. 이 높이를 잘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등에 얹게 되면 절대 안 되고, 발목 관절보다 한 30cm 정도 위쪽으로 걸어서 이 발목 관절이 이 패드를 이렇게 감싸줄 수 있도록 높낮이를 조절해 주셔야 되고, 무릎이 놓이는 위치도 역시 기구의 회전 중심이 기구에 보일 텐데요. 거기에 무릎의 회전 중심이 맞춰지게, 좀 어려우시면 최대한 무릎을 뒤로 하신 다음에 30cm 정도 앞으로 오시게 되면 보통의 기구는 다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이 고관절, 엉덩이 관절의 위치인데요. 대부분의 레그 익스텐션 기구를 보시면 양쪽에 손잡이가 있으실 겁니다. 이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얘를 잡아서 땡기라고 있는 것입니다. 땡기는 이유는 엉덩이를 의자에 눌러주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무릎을 피는 운동을 했을 때 엉덩이가 뜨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최대 수축할 때 고관절이 뜨지 않도록 양쪽에서 당겨주는 것이 중요하고, 무릎을 핀과 동시에 약간 상체를 앞쪽으로 약간 숙여주시면 우리가 대퇴사두근의 최대 수축을 느끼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무게는 얼마나 무겁게 하냐? 사람마다 근육의 강도는 다 다르실 거기 때문에 15회 정도를 아주 어렵게 할 수 있는 무게가 처음 환자분께 맞는 무게입니다. 한번 하실 때 12회가 되는 것이 한 세트입니다. 12회가 끝나면 시간을 맞춰 놓으시고 1분 30초만 딱 쉬시고 바로 2세트로 넘어가시면 되고, 모든 세트를 12회를 채우시고 총 하루에 하시는 세트는 10세트입니다. 보통 4세트 할 때 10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약 2에서 30분 정도 소요가 되실 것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수영입니다. 수영은 체중 부하를 하지 않고 할 수 있는 허벅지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꼭 무릎뿐만 아니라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에서도 제일 좋은 운동 1번이 수영입니다. 그래서 수영은 20분 이상 하시면서 체중 감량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수영이 두 번째이고, 세 번째 운동은 바로 사이클입니다. 즉 실내 자전거죠. 실내 자전거도 굉장히 무릎에 좋은 운동이고, 여기서 주의할 것 한 가지는 우리가 페달이 제일 아래로 갔을 때, 즉 무릎이 제일 펴졌을 때 무릎이 굴곡이 약간 있거나 아니면 아예 없는 상태가 제일 무릎에 부담이 없이 허벅지 운동을 할 수 있는 것이고, 너무 가볍게 하셔서 유산소 개념으로 하시지 마시고 강도를 좀 올려서 한 20분 정도만 타실 수 있게 고강도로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운동 프로그램을 정리해보자면 월화수목금 중에 화요일하고 목요일 날은 아침에 공복으로 수영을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월화수목금 다 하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헬스장에 가는 것은 월, 수, 금 주 3회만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레그 익스텐션을 끝내고 바로 그 다음으로는 사이클을 20분 정도 고강도로 타주시면은 얼추 1시간 정도가 되실 거고, 고강도로 운동이 되기 때문에 그 뒤로는 폼 롤러나 스트레칭을 통해서 근육과 근막을 좀 이완시켜주는 것이 근비대의 가장 좋은 지름길입니다. 하시면 안 되는 운동이 있는데요. 먼저 그 첫 번째는 등산입니다. 평지를 걸을 때는 별로 안 아픈데 언덕길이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특히 내려갈 때 무릎이 아파하셨던 경험 혹시 해보신 분 계시죠? 특히 내려갈 때는 평지를 걷는 것보다 7에서 많게는 10배까지 무릎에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무릎 관절염이 있으셔서 운동을 한다고 할 때 등산은 절대 피해야 하는 운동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스쿼트는 허벅지 근육 운동의 꽃 아니야? 맞습니다. 스쿼트는 허벅지를 다양하게 자극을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 중에 하나이지만 무릎을 위해서 시작하는 데는 굉장히 안 좋은 운동입니다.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관절 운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바벨을 목에 얹는 위치나 발의 보폭, 그리고 발끝의 방향, 내려갈 때 고관절을 얼마큼 뒤로 빼는지 등에 따라서 이것들이 허벅지 앞쪽, 허벅지 뒤쪽, 혹은 엉덩이, 혹은 관절로도 다 체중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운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실제로 젊은 사람들도 많이 다쳐서 병원에 오시는 운동입니다. 또 게다가 체중을 부하시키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무릎 관절염에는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스쿼트 자체의 최대 이완 자세가 쪼그려 앉는 것이죠. 쪼그려 앉을 때는 대퇴 후과가 관절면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단위 면적당 그 체중이 부하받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무릎에 걸리는 부하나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지는 자세고 무릎에 굉장히 부담이 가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스쿼트는 허벅지를 발달시킬 수 있는 좋은 운동이긴 하지만 무릎에 체중 부하나 스트레스가 많이 걸리는 운동이고 또 쉽게 다칠 수 있는 어려운 운동이기 때문에 절대 피하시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대퇴사두근 발달을 위해 하셔야 되는 운동과 하시면 안 되는 운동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우리가 퇴행성 질환이라는 것은 나이가 들면서 오는 질병이기 때문에 그것을 역행하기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이악 물고 내 몸을 위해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헬스장과 수영을 등록하셔서 꾸준히 딱 1년만 해보시면 정말 아주 좋은 자극이 되시고 무릎 통증에 많은 호전이 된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꼭 체험해 보시길 바라겠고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